오늘 바둑은 갑조리그 7라운드인데요. 현재 신진서 프로가 갑조리그 3승 3패로 좀 성적이 안 좋습니다. 그리고 양딩신 선수한테 상대 전적도 좀 안 좋은데요. 8판 둬서 3승 5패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기면 좀 다시 살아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바둑은 신진서 선수가 흑인데요. 네, 이렇게 3-3을 팠고요. 초반에는 이제 이렇게 무난하게 진행이 되었고요. 입구 두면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여기서 신진서 프로가 이렇게 붙여갔는데요. 이수는 그냥 이렇게 막는 수를 추천했고요. 만약에 백이 이쪽으로 둔다면 그냥 젖혀 있고, 이렇게 나와서 끊으면 그냥 서로 어려운 바둑이었다고 하네요. 막는 수가 이제 부분적으로 큰 자리라서 여기에 추천했었는데 신진서 프로는 여기를 붙여갔고요. 백이 만약에 받아주면 여기를 그때 막겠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양딩신 선수가 이제 상대가 원하는 대로는 해주기 싫으니까 여기를 밀어갔습니다. 흑이 여기를 이제 기세로 끊어갔는데요. 이쪽으로 이제 왠지 단수 치는 거는 싫었던 거죠. 흑이 워낙 중앙이 두터워지니까요. 그래서 이쪽으로 막아서 이제 변화를 구했는데요. 여기서 흑이 느는 건 안 됩니다. 왜냐면 막아서 이 붙여도 끼우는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죽긴 하죠. 그래서 여기서는 항상 이제 모양 자체는 입구자가 정수이고요. 실전에 그냥 입구자를 두지 않은 이유는 단수치고 이렇게 뒤로 단수치는 수가 있어서인데요.
최재현님 구독 감사합니다.
빠진 건 이어서 끊어 먹어도 이거는 흑이 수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끊어 놓은 거고요. 왜냐면 이제는 이렇게 두고 이제 백이 아까 안 돼서 흑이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가 단수치고 이제 늘어서 이 돌을 무겁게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끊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이거를 끊어 놓지 않으면 결국은 이렇게 단수치고 이렇게 때려야 되는데 이제 끊는 거는 이 한 점의 가치가 작으니까 이제 버리기 때문에 이 수순이 나오기 전에 먼저 끊은 겁니다. 끊어놨기 때문에 백도 이제 이 돌이 무거워졌기 때문에 실전에 이 선택은 아주 좋았고요. 단수 쳤고 이렇게 늘었습니다. 그래서 바둑은 포석은 흑이 귀를 잡긴 했지만 백이 좀 활발한 모습이고요. 이렇게 젖혀서 흑이 귀를 잡았지만 막상 실속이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둑은 백이 현재는 좀 편한 흐름인데 그래도 아직은 좀 어려운 바둑이고요. 이렇게 붙여서 변화를 구했는데요. 실전에는 그냥 받았지만 이수는 반발하는 게 좀 좋았다고 합니다. 반발하면 흑이 붙이는데요. 이렇게 막고 단수치고 단수치고 흑이 이렇게 중앙을 막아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살면 백이 좀 편한 흐름이었다고 하네요. 근데 이렇게 받아줬기 때문에 어쨌든 흑의 의도대로 됐고요.
이렇게 쉬어갔습니다. 여기서 이제 백이 만약에 여기를 갈라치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붙인다는 뜻이고요. 받아주면 당연히 이런 식으로 막아서 흑이 좋아지겠죠. 그리고 나오면 이렇게 나와서 끊고 백이 이제 양쪽에 약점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찔러야 되는데 단수 치고 이렇게 젖히면 양단수 때문에 이곳을 또 이어야 되는데 붙이면 오히려 흑보다 백이 좀 엷은 상황이라서 충분히 싸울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밭전자로 나오지는 못했고요. 이렇게 붙여서 안에 삶을 선택을 했고 이렇게 젖혔는데 여기서 신진서 프로가 여기를 붙인 수가 좀 이상했어요. 여기서는 그냥 막았으면 아직은 좀 어려웠고요. 여기 나가더라도 여전히 붙이는 수가 있어서 나가는 건 여전히 이렇게 단수가 되고 나가도 이쪽으로 끊는 건 두 점이 잡히기 때문에 이 붙이는 수 때문에 어차피 끊는 거는 잘 안 됐거든요. 그래서 그냥 막는 게 좋았습니다. 그 이유는 실전에 여기를 두고 여기를 빠지는 것은 어쨌든 이쪽이 끊기기 때문에 중앙이 워낙 두터워져서 빠지지 못하고 결국 이렇게 두었는데 이 교환을 해주고 나니까 이 귀가 갑자기 굳혀지면서 집으로는 엄청 흑이 손해를 보게 되었어요. 그리고 나서 막았지만 여기가 너무 손해를 일단 많이 본 거죠. 그래서 백이 이렇게 이어놓고 이렇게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살았지만 완생은 아니지만 어쨌든 여기서 너무 많이 손해를 봐가지고 좀 흑이 많이 이상했어요. 그래서 바둑은 이미 백에게 많이 기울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이렇게 호구 쳐서 이제 바둑이 나쁘니까 패를 걸어갔는데 막상 이렇게 패를 걸어갔지만 이렇게 패를 쓰고요. 여기 우하기에 팻감이 많아서 흑이 좀 많이 이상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두고 때리고요. 단수 쳤을 때 여기서 패를 그냥 양딩 선수가 해소했으면 흑이 결국은 때려야 되는데 백이 선수를 잡고 다른 데를 뒀으면 바둑은 백이 아주 많이 좋았습니다. 이렇게 때렸으면 인공지능은 백이 거의 90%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때렸으면 그냥 간명한 선택이었는데 양딩 선수가 갑자기 욕심을 부리고 이 석점을 잡기 위해서 패를 끊었고요. 때리고 이렇게 팻감을 쓰고요. 때리고 때리고 계속 팻감을 썼습니다. 네. 이렇게 두고요. 이제 때리고 또 이제 팻감을 쓸 수밖에 없죠. 못 살았으니까. 근데 여기서 양딩 선수가 또 호구 쳐서 버텼거든요. 그러니까 부분적으로는 당연히 호구 치는 게 정수인데 지금 패를 하고 있으니까 여기서는 무조건 때렸어야 했습니다. 때리면 여기 팻감이 있으니까 여기 때렸으면 이제 흑이 팻감이 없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때렸어야 했는데 여기가 이렇게 두는 바람에 이제 단수 치고 이렇게 단수를 패를 쓰니까 이제 때렸을 때 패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굴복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적으로 흑이 좀 이득을 보았고요. 이렇게 지금은 당장 패감이 없기 때문에 유연하게 둔 거죠. 그래서 백도 이제 패를 결국은 해소해야 되는 모양이 되었고요. 이렇게 두고 결국 해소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미세하지만 여전히 이제 백이 좋은 흐름이라서 여기를 안 두고 백이 그냥 이런 식으로 좀 두텁게 뒀으면 계속 흑이 덤이 부담되는 바둑이었는데요. 여기 밀어주는 수도 좀 악수고요. 교환을 하고 쉬어갔습니다. 여기 이제 때렸는데 여기서 이렇게 두는 거는 좀 위험합니다. 나중에 만약에 이 패가 없다고 생각했을 때 이렇게 두면 그냥 잡히거든요. 이렇게 찝어도 젖혀서 이렇게 해두면 집이 안 나고요. 그리고 때려도 이렇게 붙여서 이쪽으로 집이 안 나기 때문에 이렇게 둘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 팻감을 쓰고 나중에 때렸을 때 이렇게 굴복 뒤로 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바둑은 갑자기 5대5가 됩니다. 그래서 미세한 바둑이 되었고요. 백이 여기서 움직인 수도 좀 무거웠습니다. 그냥 흑이 여기를 계속 때려보고 이렇게 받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교환이 된다고 예상을 한다 보면 여기는 거의 곤마가 아니라서 흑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중앙을 먼저 선점하면 이 좌상의 백돌도 엷기 때문에 이 움직인 게 좀 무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흑이 적극적으로 들 필요성이 있었는데요. 여기서 이제 신진서 프로 여기 쉬어갔는데 여기 날일자 둔수가 아주 좋은 수입니다. 흑이 끊어도 이쪽이 이제 밀고 나면 여기가 축이 되는 형태라서 네, 흑이 끊어가는 게 좀 낙이 없었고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렇게 뒀는데 이렇게 두고 보니까 흑이 쉬어간 게 막상 이 넉점을 잡았지만 별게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신진서 프로가 차라리 쉬운 수는 그냥 중앙을 나간 것보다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 넉점을 잡는 선택도 좀 굉장히 이상했고요. 여기서라도 이렇게 중앙을 늘어서 이 백돌 넓은 곳을 좀 괴롭혔어야 했는데 여기서도 여기 둔 수가 굉장히 이상하고 처음부터 계속 신진서 프로의 좀 행마들이 굉장히 둔탁합니다. 그래서 오늘 좀 내용을 보면 신진서 프로가 좀 내용이 별로 안 좋은 한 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둑은 그래도 만만치는 않은데요. 여기서는 이제 붙여가서 늘어가고 이렇게 붙이면 여전히 어려운 바둑이었는데 신진서 프로가 여기 갑자기 붙여가면서 변화를 일으킵니다.
젖혔고요. 여기서라도 이렇게 늘고 막으면 이제 끊어서 어려운 싸움이 됐는데 갑자기 신진서 프로가 여기서 시간이 남아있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바둑이 마음이 급해졌는지 여기를 갑자기 젖혀요. 그래서 여기 단수치고 여기 밀고 나니까 갑자기 바둑이 이상해집니다. 막으면 이어서 여기를 끊을 수가 없죠. 오히려 이렇게 되면 흑이 잡히니까요. 그래가지고 갑자기 곤란해졌어요. 끊긴 했지만 이렇게 관통당하고 나니까 흑이 뭔가 강하게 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두고 싶지만 여기가 못 살아 있어서 좌변이요. 그러니까 흑이 갑자기 곤란해졌어요. 그래서 신진서 프로가 단수치고 여기를 관통하긴 했는데요. 이쪽을 두고 백이 이쪽에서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잡았으면 바둑은 백에게 확실히 기울었습니다. 그러니까 흑이 끊어갔는데 흑이 잡힌 거예요. 그러니까 부분적으로 봤을 때는 흑이 엄청 이상한 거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신진서 프로 판단이 굉장히 이상했고요. 근데 여기서 양딩 선수가 여기 든 수가 실수입니다. 여기는 띄었으면 네, 붙여야 되는데 이렇게 끼어 있고 이렇게 석점을 잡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백이 두터워서 이 바둑은 흑이 좀 이기기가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양딩 선수가 일단 여기가 실수이고요. 예, 교환을 하고 네, 이렇게 살아야 되죠. 여기를 끼우고 여기서도 이렇게 이었으면 미세하나마 양딩 선수가 좀 두터운 그런 바둑이었는데 여기 호구친 수가 큰 실수로 이 바둑은 갑자기 미세해집니다. 그 이유는 이렇게 맞고 나니까 이 중앙이 갑자기 돌들이 뭐 여기나 이쪽이나 돌이 선수가 되는 돌들이 선수가 돼서 이 백돌이 갑자기 엷어지고 당할 때가 많아진 거예요. 그래서 이 호구가 굉장히 이상한 수였고요. 이렇게 돼서 갑자기 미세해지게 됩니다. 이렇게 두고 여기서라도 이제 백은 여기가 엷기 때문에 여기를 막는 수가 정수였는데요. 양딩 선수가 이제 이쪽 부분을 두지 않고 젖혀 이어서 버텼습니다. 단수를 쳤고요. 여기서라도 신진서 프로가 어쨌든 뭐 이쪽을 두거나 이쪽을 둬서 괴롭혔어야 됐거든요. 여기를 두고 막아주면 여기를 찌르고 아니면 막고 이런 식으로 패를 하는 수도 있었고 아니면 여기를 찔러가지고 여기 뒀을 때 가만히 늘면요. 만약에 이어주면 나와서 끊어서 양단수니까 이쪽이 또 떨어지는 수가 생기기 때문에 이쪽 백이 아주 엷었어요. 그래서 흑도 뭔가 이 중앙을 좀 적극적으로 둬서 백의 엷음을 추궁했어야 되는데 신진서 프로가 그냥 받은 수도 이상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백이 그냥 이 중앙을 받았으면 계속 백이 유리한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양딩 선수도 여기서 또 판단을 잘못했는지 여기 눈에 보이는 끝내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흑이 다행히도 이 중앙을 먼저 갈 수 있어서 바둑이 굉장히 미세해졌고요. 이렇게 막아간 수가 아주 좋은 수입니다. 이렇게 두고 이제 막아갔지만 이렇게 두고요. 이쪽을 두고 여기서라도 신진서 프로가 이렇게 붙이고 이런 식으로 붙여서 끝내기라는 게 정수였는데요. 신진서 프로가 노리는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붙였고 이제 사활 때문에 여기를 하나 붙여놨는데요. 여기를 단수치고 여기를 압박하려고 이 둔수가 좋은 수였는데 근데 바둑은 계속 백이 좋아요. 이렇게 두고 연결할 수밖에 없죠. 여기서 만약에 백이 이쪽을 차단하는 수는 지금 찝고 찝어서 빅이 나서 백이 안 됩니다. 그래서 먹을 수밖에 없는 형태이고요. 이렇게 넘어가서 백이 지금 못 살아있기 때문에 흑이 백의 연결을 강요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붙여놓은 건데 이쪽 부분은 손해이지만 이쪽 부분으로 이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사실 백이 이렇게 찝으면서 이 두 점을 살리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연결을 했으면 여전히 흑이 덤이 부담되는 바둑이라서 이렇게 뒀으면 백이 좋았거든요. 근데 양딩신 선수가 그냥 두는 바람에 다시 단수 쳐서 이 중앙이 워낙 두터워서 갑자기 또 반집 승부가 됩니다. 그래서 바둑은 어렵고요. 여기서 이제 양딩신 선수가 여기 끄는 수가 거의 패착이 되었고요. 이 수는 사실 그냥 이렇게 젖히고 젖혀 있고 뭐 중앙을 둔다던가 하면 그냥 계속 미세한 반집 승부였는데 여기서 갑자기 끊어간 수가 이상한 수고요. 이 수의 의도는 이렇게 받아주길 바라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단수되고 여기를 받아야 되는데 여기 때리는 것까지 선수하려고 이렇게 욕심을 부린 건데 여기가 이제 부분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이제 이으면 이렇게 단수 치는 것은 그냥 젖혀서 뒀을 때 끊어준 수가 손해니까 이건 백이 무조건 안 되고요. 결국은 이렇게 이제 패를 버티려고 이렇게 둔 건데 막상 이 패가 이길지도 의문이고 부분적으로 이득을 보려고 뒀지만 손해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신진서 프로가 이 찔러간 수가 아주 절묘한 타이밍이었는데요. 이 받아주면 늘어서 이 중앙이 선수가 되면서 갑자기 이렇게 두고 이으면 역전이 되는 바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백의 최선은 여기를 붙이고 여기를 붙여서 어쨌든 타이트하게 중앙 쪽을 손해를 안 보고 두는 게 최선이었는데 좀 어렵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양딩신 선수가 단수 쳤지만 여기를 하나 두고요. 이쪽을 두고 이제 압박을 받습니다. 단수 치고 두고 이쪽으로도 이제 백이 살릴 수밖에 없는데 당장은 끊는 거는 단수 치고 이으면 여기를 잡으러 갈 수가 없어요. 여기 단수 치고 이어져서 네, 때리는 순간 이을 수가 없죠. 끊어서. 그래서 여기는 당장 잡으러 갈 수가 없는데 여기를 잇고 나니까 이제 여기를 패를 하는 것도 패감도 부족한 것 같고, 그리고 문제는 여기를 때리면 젖히는 순간 여기를 받으면 이제 끊어서 여기가 위험해집니다. 그래서 갑자기 백이 곤란해졌어요. 그래서 여기를 하긴 했는데 이제 이을 수가 없으니까 받았고요. 여기 젖혔을 때 이제라도 양딩 선수가 여기를 찔러서 좀 버텨서 미세하게 갔어야 했던 것 같은데요. 여기서 양딩 선수가 여기를 단수치고 먹은 수가 패착이 되면서 이 끊어먹어서는 집 차이가 이제 갑자기 벌어지게 되었고요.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두고 이제 백이 이쪽을 연결하고요. 패를 뒀지만 흑이 이제 쓰고, 네, 이렇게 되고 이쪽 중앙까지 잡아서 흑이 이쪽 석점과 이쪽 석점까지 잡아가지고는 갑자기 바둑이 흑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마무리 부분은 좀 더 진행이 됐는데, 네, 승부랑은 상관이 없었고요. 이 바둑은 이제 신진서 프로가 초반부터 좀 안 좋았었는데 다행히도 양딩신 선수가 같이 좀 실수를 많이 해주는 바람에 행운의 역전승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상대 전적이 좀 안 좋은 양딩신 선수한테 드디어 이겨서 네, 3승 5패에서 4승 5패로 네, 따라잡게 됐고, 갑조 리그도 원래는 지금 3승 3패였는데 4승 3패로 네, 갑조 리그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진서 프로가 오늘 다행히도 이겨서 좀 다시 살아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요. 신진서 프로가 다시 컨디션이 살아나는 게 또 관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바둑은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